저 운동하는 사람이에요. 당연히 먹으려고 운동하죠. 다이어트 할 때 이만한 간식이 없습니다. 그냥 새송이 버섯 텅텅 썰어서 칼집 착착 내서 깔아주고 기본적으로 소금, 통후추, 모짜렐라 치즈, 좀 부드럽게 드시려면 체다 치즈가 섞인 트리플 치즈, F에 200도 6, 7분 그냥 이대로 드셔도 되는데 에이, 소스 있으면 더 맛있잖아요. 바질 올리브유 없으시면 그냥 올리브유, whole grain 머스타드 없으시면 레몬 한 스푼 텅 넣어주고 알룰로스나 설탕, 양조간장 찔끔, 이거 그냥 그대로 섞어서 별것도 안 했는데 그냥 맛을 딱 보잖아요. 아, 나 이 맛이 딱 그거다 그거. 일단 출발. 뛰어 뛰어. 어우 힘들어. 마트의 모든 위치를 알고 있는 버터박. 들어가자마자 나이스 캐치. 훈제 연어예요. 뭔가 딱 여기다가 잘잘 썰어서 상큼한 소스에 버물버물 훈제향이 싹 섞이면서 좋았어. 겉바속촉 치즈구이도 다 됐고 여기다가 뭔가 이렇게 곁들여서 먹으면 뭐야, 또 술안주잖아. 아, 다시 가. 또 뛰어. 자, 이번엔 빠르게 왼쪽 끝 저기 맨 밑에 있어서 스쿼트도 하나 있고 다시 유산소. 힘들어. 다 왔다. 운동하고 먹으면 얼마나 꿀맛이게요. 와인잔에 리본 하나 싹 빼주고 완벽한 꽃돼지 인생. 버섯 하나씩 착착 쪼개 노릇하게 구워진 치즈, 쫄깃하게 식감도 좋고 훈제향 싹 나는 연어를 이렇게 척척 올려서 먹잖아요. 새송이 버섯에 쫄깃한 치즈, 연어까지 삼합으로 존맛탱. 이런 건 자리 딱 잡고 앉아서 먹어야죠. 아, 이런 걸 뭐라 그러더라? 그 요즘 유행하는 그거 오운완.